이모저모 한국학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한국사에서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온 시기, 바로 민주화 운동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민주화 운동은 정말 끈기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화는 단발성 사건이 아니라 1950년대와 60년대부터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등 권위주의 정권에 맞서 싸운 수십 년간의 길고 긴 투쟁이었습니다.
그 투쟁은 초기에 큰 성과를 거두기도 했죠. 예를 들어 1960년의 4.19 혁명은 시민들의 힘을 보여주면서 이승만 정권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군사 쿠데타나 장기 집권 시도가 민주주의 열망을 꺾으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정치적 자유에 대한 염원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꾸준한 노력이 여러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 연임 시도에 대한 저항, 1980년의 비극적이면서도 영향력 있는 5.18 민주화 운동, 그리고 대규모 시민 참여를 이끌어낸 1987년 6월 민주항쟁이 대표적입니다.
이 운동이 강력했던 이유는 참여층이 매우 넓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학생이나 지식인들뿐만 아니라 노동자, 종교계, 그리고 각계각층의 일반 시민들이 대의를 위해 함께했습니다.
그들이 추구했던 목표도 광범위했습니다. 단순히 선거권이나 정치적 변화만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노동권과 인권을 포함한 사회 전반의 민주화를 추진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처럼 끊임없는 시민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대한민국은 1980년대 후반에 민주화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멈추지 않고 시민사회의 지속적인 참여를 통해 현재까지도 민주주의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현대 대한민국을 형성한 정말 놀라운 역사입니다. 오늘 이모저모 한국학에서 대한민국 민주화의 힘든 여정에 대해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